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지장제일 때 선망조상님을 위해서 또는 인연 있는 영가를 위해서 지장제일 때 지장제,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으로 극락왕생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떤 지장제일마다 매달 합동 천도제를 하려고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또 그것이 이번에 두 번째도 저번 달에 하고 이번 달입니다. 제가 저번, 저번 달에 지장보살님과 지장본원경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지장본원경을 설하신 부처님께서 어머님을 위해서 설하셨고, 또 지장보살님을 생각했을 때 과연 지장보살님은 어떤 분인가 한 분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왜 지장보살님을 한 분 더 생각하게 됐냐면, 지장보살님은 우리 대승불교에 있어서 특히 사대보살 중에 한 분입니다. 지장보살님은 무불시대에 부처님 전과 부처님 후에 중간 지점에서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시고 또 모든 보살님을 관장하시기 때문에 그 위신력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법당 안에 무설전에 모셔져 있는 사대 보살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그 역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무설전에 모셔져 있는 사대 보살님은 문수보살님, 보현보살님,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네 분이 모셔져 있고 정중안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러면 문수보살님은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지혜를 상징하고, 또 보현보살님은 지혜의 실천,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은 자비, 지장보살님은 원력입니다. 이것은 부처님이 깨닫고 나서 무엇 중생들을 위해서 각기 근기에 맞게끔 상징성 있는 의미에서 사대보살. 사대보살님 중에서 문수보살님과 보현보살님, 상대성 원리에 의해서 각각 존재하고 이 세상 모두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문수보살님은 정신적인 측면을 담당하고 보현보살님은 육체적인 측면, 또는 문수보살님은 어머니 역할, 보현보살님은 아버지 역할. 문수보살님이 밤이고 보현보살님은 낮이고 이 모든 상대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기에 궁극에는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 조화로움이 서로가 맞았을 때 비로자나 법신불이 될 겁니다. 경전에서도 문수보살님은 설명할 때 집안일을 도우고 집안일을 다스린다고 하여 가비사라고 합니다. 보현보살님은 바깥 일을 담당하고 바깥 일을 다스린다고 해서 도중사라, 도중사를 맡았다고 합니다. 문수보살님의 지혜와 보현보살님의 실천력, 우리는 그 위신력에 따라서 하나하나를 배워가고 또 보현보살님의 행원력에 따라서 우리들은 행동하게, 행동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바라는 가장 이상적인 두 보살님의 어떤 위신력을 배우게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다음은 관세음보살님과 지장보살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관세음보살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대자대비 관세음보살님. 물론 관세음보살님은 자비하심으로써 모든 행세의 중생들의 아픔을 대변하고자 천수천안의 그 위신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지장보살님은 원을 세웠습니다. 또 그 큰 원이 너무나 크기에 대원 본존이라는 지장보살님의 원력이 있습니다. 그 원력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장보살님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밤에 해당하는 유명교주의 그 위신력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현세적이고 낮에 대한 우리의 현실을 담당하고 계시기에 우리의 이 사대보살님의 지장보살님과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저희들이 생각하는 그 위신력은 너무나 크다는 거죠. 지장보살님에 대한 그 위신력을 단적으로 나타내는 진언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마치고 나면 다른 진언들은 그냥 멸업장 진언입니다. 지장보살님의 진언은 멸정업 진언입니다. 정해진 업이라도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에 의해서 그 업을 소멸시켜주는 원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 아시죠? 지장보살님의 멸정업 진언. 아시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옴 바라마니 다니 사바. 크게 옴 바라마니 다니 사바. 옴 바라마니 다니 사바. 지장보살님의 멸정업 진언은 부처님께서도 멸정업 진언은 반드시 우리가 지은 죄업은 반드시 받고 가야 한다는 것인데, 그러나 멸정업 진언에 대해서 그 정해진 업을 지장보살님 위신력에 의해서 소멸해 시키는, 부처님께서도 정업 난면이라 해서 한 번 정해진 업은 면할 수가 없다 했어. 한 번 정해진 업은. 그러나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에 의해서 그 업은 소멸될 수 있다는 크나큰 원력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지장보살님의 세 가지 원력이 있습니다. 그 첫째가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 난 후에 깨달음을 얻겠다. 두 번째, 지옥에 텅 비지 않으면 결코 성불하지 않겠다. 세 번째, 자신이 지옥에 들어가서 중생을 구하지 않으면, 제도하지 않으면 누가 들어가서 중생을 제도하겠나라고 원을 세워서 스스로 지옥 세계에 들어갔습니다. 그 지장보살님의 원력이 너무 크고 깊었어요. 대원 본존이라는 지장보살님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지장보살님의 근본 정신은 과연 뭘까?
모든 중생을 자식처럼 사랑하고 그들로 하여금 고와 낙이 진정 무엇인지 알게 하는 강인한 원력으로서 모든 고난을 벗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지장보살님을 의지해서 지장보원경을 독송하고 또 지장보살님의 예배하고 찬탄하며 열 가지 공덕이 있습니다. 그 공덕을 제가 말씀드리고 또 천도제를 봉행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하나가 넓고 풍요로운 땅을 가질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편안하고 안락한 마음이 유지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 모인 이 세 번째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 돌아가신 나와 인연 있는 영가가 천도된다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가 구하는 것은 다 마침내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물이나 불에 관계되는 재앙을 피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건강하고 수명이 연장된다고 했습니다. 그 일곱 번째, 헛된 낭비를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덟 번째, 악몽과 잡기가 끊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열 번째, 아, 아홉 번째, 다니는 곳마다 신장님이 보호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열 번째, 훌륭한 스승님을 만난다고 했습니다. 이 밖에도 지장경은 총 십삼 품 중에 십삼 품에 보면 스물여덟 가지 공덕이 있습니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그거는 다음에 십삼 품 할 때 말씀드리고 오늘은 지장보살님의 이 열 가지 원력에 의해서 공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늘 만년위패를 모시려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만년위패 모시지 않고 그냥 그냥 살 수도 있는데 선망 조상님을 위해서 또 인연 있는 영가를 위해서 법당에 만년위패를 모시고 지장제일마다 오셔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기도하신다면 정말 큰 가정의 행복과 우환이 줄어들 겁니다. 우리가 대부분 집안 우환이 어디서 왔나 이렇게.
못 되면 조상 탓이고 잘 되면 지 탓이라는 그런 속담으로 해서 선망조상님을 소홀하게 대합니다. 며칠 전에 저를 찾아온 보살님이 있었어요. 그 보살님은 어디 가서 물으니까 조상님이 쉬어서 그렇다고 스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찾아왔어요. 한마디로 그 물은 데는 푸닥거리를 해라. 그래 했는데 저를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게 없어서 그 보살님한테 그랬습니다. 보살님은 너무 착했어. 너무 착해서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착했어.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일러준 게 기도를 해라. 기도를 해서 당신이 강해져야 당신 주변에 떠들고 있는 영가님들이 가실 거다. 너무 착하다 보니까 자기 주변에 있는 영가님들이 오셔서 정말 꿈이고 생활이고 힘듭니다라고 했을 때 제가 그렇게 했어요. 지금 만년위패를 모신 여러분들도 그냥 의뢰 모셨으니까 되겠지라고 하기보다 모신 만큼 정성을 다해서 기도도 하고 또 영가님을 위해서 지장경 독송을 하루에 한 품이라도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신다면 그분들은 여러분들을 정말 보살펴 주시고 또 지장 합동천도제를 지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대부분인데 올리만 놓고 안 오신 분도 있고 올려놓고 저 멀리서 오신 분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마음속에서 생각에서 선망조상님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시고 하루아침에 일어났을 때 부처님한테 삼배하고 조상님한테 삼배라도 하신다면 그것이 쌓이고 쌓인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한 삶을, 가정을 또 우한 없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되는 대로 산다면 물론 잘 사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가님에 대한 생각을 꾸준히 하신다면 분명 제가 앞에 말씀드린 지장보살님의 세 번째 원력에 의해서 인연 있는 영가, 먼저 가신 영가님들, 여러분들을 도우고 또 지장보살님을 옹호하는 신자님들도 여러분들을 도울 그건 확신합니다. 한 번 더 부탁합니다. 만년위패를 모시고 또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떻게 하면 잘 살까 하고보다는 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선망조상님을 잘 모실까, 아침에 일어나서 삼배라도 한번 해보세요. 삼배라도. 그러면 분명 달라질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지장보살님의 사구게를 하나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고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지장대성 위신력, 항하사급 설난지, 견문천예 일년간 이익인천 무량사. 지장전에 가면 주변에 붙여져 있습니다. 그 해석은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이 억급을 두고 설명을 다 해도 하기 어렵네요. 보고 듣고 예배하는 잠깐 사이에 인천에 이익이 무량하다. 한 번 더 지장보살님의 위신력과 믿음을 가져달라. 아시겠죠? 마치겠습니다.